근처점과 근처점이다. 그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짜투리 선은 삭제해 주시고 지우기. 이 선을 지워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 선은 깨끗하게 다 완료됐습니다. 그럼 다 됐으면은 이제 뭘 해야 돼요? 외형선을 뭘로 바꿔줘요? 가상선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외형선을 가상선으로 변경. 그러니까 이 선을 가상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LTS. 자, LTS 얼마나 잡혔는지 확인하시고, 1보다 작으면은 한 0.3까지 줄이세요. 0.3으로 변경. LTS 0.3. 지금 0.3이네요? 그럼 더 줄여야겠네. 0.15 정도. 0.15까지 줄입니다. 0.15로 변경. 이렇게 좀 해주시고. 자, 중심선으로 바꿔주시고, 이제 여기 원에는 중심 표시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4분점을 이용해서 중심선 그려주시고, 그리고 선을 늘리고 싶다 그러면 LEN 또는 EX 기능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마 LEN이 편하실 거예요. LEN 이용하시면 되겠고, 얘는 EX로 해야겠네. 여기는 EX, 얘는 EX를 늘려주고, 트림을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필요하네요. 이거는 보니까 여기 중심점이랑 여기 4분점 찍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찍으시면 되겠다. 제가 너무 좀 어렵게 생각했네요. 점과 점을 찍어서 중심 표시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 됐으면 LEN, LEN 엔터, D 엔터 3mm만큼 늘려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끝점을 좀 찍어서 선 늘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형상 마무리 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레이어를 외형선으로 바꿔주시고요. 치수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R값 먼저 기입하시면 되겠죠. 24, 21, 그 다음에 직경값 파이 15, 그 다음에 여기다 R값 들어가네요. R값, 그 다음에 각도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들 여기 9mm 있잖아요. 요런 거는 치수 어떻게 뽑는 거냐면 정렬 치수 있잖아요. 선형 치수 말고 두 번째 거 정렬 치수 집어넣고 한 점을 찍으세요. 우선 찍고 쭉 내리다 보면 직교가 뜰 거예요. 직교. 직교 뜬 상태에서 찍어주시면 9mm 잡혀요. 이렇게. 직교라는 거는 그 오스랩 설정 가시게 되면 이 직교라는 요거 체크되시면 돼요. 요거 체크되어 있으면 다 잡힙니다. 직교 모드. 그렇게 해서 9mm 뽑아주시면 돼요. 이렇게까지 하고 다 하셨으면 저장하시고요. 컨트롤 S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L 엔터 치시고요. 직교 모드 활성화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LN 한 점 찍어야겠네. 임의의 점 클릭. 그 다음에 왼쪽에 오른쪽 방향으로 39, 39 두 번 나눠서 하시면 되겠네요. 39, 39 두 번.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직교 모드 활성화시킨 다음에 39 엔터, 39 엔터 두 번 나눠서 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개의 선은 중심선에 해당되겠죠? 중심선으로 이제 연결될 거고. 그 다음에 선의 중간점을 찍으세요. 중간점 클릭하고 위로, 그러니까 앞으로 되겠죠. 앞으로 얼마만큼 가야 되냐? 50mm만큼 이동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중간점 잡아주시고 위로 50. 얘도 마찬가지 중심선이 되겠죠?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 밑으로도 50이네요. 마찬가지 밑으로도 50 똑같이 선도 그려주시면 되겠죠. 얘가 보조선 역할을 해주는 그런 선을 그려주는 거죠. 뒤로 50mm. 그럼 요 보조선 또는 중심선을 이용해서 이제 원을 그려야 돼요. 자, 원은 0도 방향서부터 그리기 시작할게요. 0도 방향에 있는 원은 C 엔터 하시고 끝점 클릭하시고 R값이 얼마나 28이네요. 그래서 C 엔터 끝점 찍고 28 엔터. 그 다음 12시 방향 똑같이 하시되 24가 나오네요. 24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C 엔터 끝점 찍고 24 엔터. 그 다음 왼쪽 9시 방향 18이 되겠네요. 똑같이 C 엔터 끝점 찍고 18 엔터. 그 다음 밑에는 이거 놔두세요. 이건 나중에 할 거고. 이렇게 해서 우선 마무리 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있는 요 마름모꼴 또는 뭐 다이아몬드 형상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어떻게 그릴 거냐면 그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두 가지 방식으로 하시면 좋은데, 제일 편한 방식은 그러니까 그리는 방식이 있고요. 아니면 정사각형을 이용해서 회전시키는 방식이 있어요. 제가 보기엔 정사각형을 이용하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왜냐면 그리려면 또 계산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여기 잠깐 보세요. 자, 우선 REC 명령을 이용해서 REC 엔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메일 좀 클릭하시고 아무데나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골뱅이 상대좌표로 갑니다. 골뱅이 30, 30으로 해서 사각형을 하나 그려줍니다. REC 한 점 찍고 골뱅이 30, 30. 그럼 사각형 그려지죠? 여기다가 이제 대각선 방향으로 직선 하나 그려주세요. L 엔터 대각선 하나 그려주시고, 그럼 어떻게 그리냐? 이렇게 그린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 이 선은 중심선 바꿔주셔야겠죠? 자, 이제 명령어 들어갑니다. RO, rotate로 갑니다. RO, 회전 기능이에요. 회전. 처음 배우는 겁니다. 참고하시고. 이 RO도요, 마찬가지로, 그 각도로 해서 방향을 회전시켜 주는 건데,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으로 적용되고요. 우리 플러스는 아시다시피 반시계 방향이죠. 반시계 방향으로 갈 때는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갈 때는 시계 방향으로 돌릴 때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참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어느 방향 돌려도 상관없는데, 예를 들어서 이 방향으로 돌리고 싶다. 이렇게 돌리고 싶다. 그럼 이거는 뭐 방향 봐서 아시겠지만 얘는 반시계 방향이죠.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돌릴 경우에는 플러스 값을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계 방향, 이 방향이 되겠죠. 시계 방향으로 돌릴 경우에는 마이너스 값을 넣어주시라, 그 얘기입니다. 그럼 얘는 어느 방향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각도는 45도만큼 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시작할게요. 자, RO 엔터. 그 다음에 도형 다 선택해 주시고, 도형 전부 선택. 그러니까 얘를 다 요거만 선택하시면 돼요. 요거 사각형만 안에 중심선도 포함시키시고, 그 다음 엔터 치시고, 그 다음에 기준점은 저 중심선의 중간점 잡으시면 돼요. 중간 클릭하시고, 그 다음 값은 45 엔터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R로 엔터. 사각형 다 잡아주시고 엔터. 그 다음 중간점 잡아주시고 그 다음 45 엔터. 이렇게 이동이 되죠. 근데 얘는 잘못됐네. 그죠? 요거는 지우고 다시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죠. 지금 도면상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변경을 해주시고. 그러면 다 된 거예요. 다 됐으면은 이제 무브를 이용해서 요 끝점에다 옮기시면 됩니다. 자, 이동, M 엔터. 전부 선택. 그 다음 기준점 클릭. 그 다음에 복사 이동 또는 이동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M 엔터. 싹 잡아주고 엔터. 그 다음에 기준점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끝점으로 이동 이렇게 이동시켜 주시면 된다. 다 된 거예요. 형상은 다 이제 구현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놓고 나서요. 우선 요 정사각형 요 형상과 여기 사이에 들어간 R18과 11, R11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CT 명령 쓰면 되겠죠. C Enter T Enter. 그 다음 두 개 접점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R값 넣어주시면 돼요. R값은 왼쪽 건 18, 오른쪽 건 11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C Enter T Enter 1, 그 다음에 대각선, 그 다음에 R값은 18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C Enter T Enter 1 대각선, 대각선 R값은 11, 11이죠. 그렇게 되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자, 다 됐으면은 트림으로 잘라주세요. TR 엔터, 엔터 한 번 더, 두 번 합니다. 그래서 트림으로 해서 깔끔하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형상을 1차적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들은 좀 늘려주셔야겠네요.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늘려주고. 그러면 이제 아래쪽 거의 50% 가까이는 완성이 됐어요. 아랫방향 50%는 이제 윗방향 50%만 이제 마무리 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요 위에 거 있죠? 오른쪽 상단. 얘는 R값이 12잖아요. 12로 똑같이 해주세요. 12. 자, C Enter T Enter. 오른쪽 상단에 있는 거는 클릭 클릭 해주신 다음 12 엔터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왼쪽 거는요, 라인 명령을 이용하셔가지고, 라인 명령. 얘는 Shift 키 아시죠? Shift 키를 이용한 접점을 잡으셔야 된다. L Enter 하시고, Shift 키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접점, one click, 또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접점, one click, 이렇게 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끝나셨으면 마찬가지로 trim 작업 해주셔야겠죠? Trim TR Enter 두 번. 자, TR Enter 두 번 하셔가지고 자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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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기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되겠죠. 자, 다 이제 자르기가 완성이 되셨으면은요, 이제 EX 기능 또는 Length 기능 이용하셔가지고 중심선 좀 다 그려주시고, 아니면 끝점을 잡고 이렇게 늘리셔도 됩니다. 저처럼 뭐 편한 방법 쓰시고요. 뭐 중심선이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사실 아니에요. 그래서 이 선이 길이가 약간씩 달라도 상관은 없어요, 사실. 이 중심선은 이 원의 중심점 위치가 정확하게 나와주면 되는데, 이 선의 길이와는 상관이 없어요. 중심선 길이. 이 길이는 상관없다는 거죠. 약간 짧아도 상관없어요, 사실. 다 됐으면 LEN, DE 3mm 정도 해서 끝점 살짝 삐져나오게 해주시고, 이렇게 살짝 살짝 삐져나오게 하면은 도면이 정확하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다 됐네요. 그 다음 치수 기입 해주시고, 치수 기입. 치수 기입할 때 주의할 점은 정렬. 그리고 제가 전에 얘기했다시피 도면하고 똑같이 그릴 필요가 없어요. 봤을 때, 아, 나는 이렇게 그리려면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저 지금 위에다 그렸죠, 치수선. 지금 하나는 39는 위에 있고 39 밑에 있는데 그러지 말고 같은 방향으로 그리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제3자가 봤을 때 이해가 되게끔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이 그린 도면을 딴 친구, 옆에 있는 친구한테 줬는데 그 친구가 똑같이 도면을 그린다 그러면 잘 그리신 거고, 옆 친구한테 도면을 줘서 그려보라고 시켰더니만 이거는 뭐 다르게 그리더라 그러면 여러 번 도면이 잘못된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편하죠. 떠들다 보니까 또 금방 끝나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됐다. 여기까지 마무리 되셨으면은요, 저장하시고요. 끝내시면 돼요.